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어떤 것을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 저는 현실 속에서 감사를 찾아봐야 된다. 우리가 어떻게 현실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 아마 생각해보면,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면 이러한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생각해보면 그래도 감사한 게 너무 많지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면 우리의 중추신경과 우리의 뇌도 감사의 생각으로 바뀌어가지고 사람이요, 생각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벌써 육체도 건강해지고 내 영혼도 건강해지고 우리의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또 둘째로 4절부터 7절에 보면은 지나간 시간 속에 대해서도 감사를 했어요. 지나간 시간 속에서도 감사를 찾아보자는 것이죠. 그래도 깊이 생각해 보면 아직도 내가 남아있는 게 많고 하나님께 감사할 게 더 많다는 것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이럴 때, 어려움 당할 때 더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감동할 수 있다. 오히려 더 감사하는 그러한 복된 2020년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앞으로 주어질 은혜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도 예배 드리겠다고, 온라인이라도 예배 드린다고, 목사님 교회 가고 싶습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고난의 기간을 잘 지나고 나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복이 기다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런 어려움 때일수록 우리는 더 감사해야 됩니다. 평상시보다는 더 감사해야 돼. 하나님, 이런 어려울 때 나에게 건강 지켜주셨고, 그래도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를 지켜주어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 하나님을 플러스 인생이 되는 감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 속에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 지금도 어려운 현실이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감사하시고, 앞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면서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여 평생토록 하나님의 감사가 마르지 않는 그러한 플러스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